안녕하세요. 풀림문화센터에서 애견옷을 가르치고 있는 양재 강사 이양자입니다. 인간 생활의 기본 요소인 옷은 우리에게 어떤 존재일까요? 때로는 우리 몸을 보호하고, 때로는 편리함, 때로는 우리를 생판 다른 사람으로 만들어주는 신기하고도 이상한 존재입니다. 매년 천억 개가 탄생하고 일 년에 한 번 입고 버려지는 옷이 무려 삼백삼십억 개. 저렴한 가격에 고민 없이 산 뒤 한철 입고 버려지는 옷. 그 편리함의 대가는 과연 누가 치르고 있을까요? 옷을 쓰레기라 여기는 사람은 많지 않죠. 누군가 다시 입을 거라 생각하면서 헌옷 수거함에 넣게 되는데요. 이 많은 옷들은 동남아, 아프리카 등 개도국으로 가게 되고 그중 극히 일부만 소비되고 나머지는 매립되거나 바다에 버려진다고 합니다. 이러한 옷들에서 나오는 미세 플라스틱은 토양오염, 해양오염을 유발시키고 해산물을 통해 우리 식탁까지 올라와서 인체에 나쁜 영향을 미치기도 하며 폭염, 폭우, 태풍 같은 이상기후를 유발하여 결국은 우리에게 나비 효과로 되돌아오게 됩니다. 몸매를 더욱 돋보이게 하면서도 패셔너블한 청바지는 젊음의 표상으로 오랫동안 대중에게 중요한 아이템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하지만 누구나 한 벌쯤 소장하고 있는 이 청바지가 환경오염의 주범이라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만원짜리 청바지부터 많게는 백만 원이 넘는 청바지까지 이 청바지를 한 벌 만드는데 무려 물이 칠천 리터나 들고 이산화탄소는 삼십이 점 오 킬로그램이나 발생한다고 합니다. 지구를 위한 착한 의생활, 어떤 게 있을까요? 먼저 옷을 오랫동안 입으면 좋겠죠. 그런데 옷을 입다가 유행이 지나고 이렇게 실장 날 때는 서로 빌려주기도 하고 또 기부해서 조금 더 필요한 사람들이 입게 하는 방법도 좋겠죠. 그런데 헌옷을 가지고 우리가 다른 작품으로 새활용을 해보면 굉장히 좋겠죠. 누군가에게는 헌옷에 불과하겠지만 이렇게 새활용을 통해서 나만의 이야기가 담긴 단 하나의 새로운 작품이 탄생합니다. 환경을 생각하며 버려지는 옷으로 강아지 멜빵 원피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수업 시작해 볼까요? 보내드린 키트 확인부터 해야 되겠죠. 치마감 한 장, 어깨 멜빵감 두 장, 허리 벨트감 두 장, 그리고 레이스, 그 다음에 장식용 여기 벨트 고리 한 개 또는 두 개가 들어있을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에 똑딱 단추까지 확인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강아지 멜빵 바지를 만들려면 반려동물의 치수 재는 법을 알아야 되겠죠. 필요한 치수는 가슴둘레와 등 길이 두 가지만 있으면 됩니다. 가슴둘레라 하면 앞다리 뒤쪽, 여기 앞다리 뒤쪽을 재어주는데요. 줄자를 이용해서 이렇게 재어주셔도 되고, 엄마들이 손으로 이렇게 아이를 안고 이렇게 재시면 자기 손 안에 거의 들어오잖아요. 그래서 손을 가지고 자위에 가서 다시 재어주시면 치수 측정하기가 좋아요. 앞다리 뒤쪽에 제일 몸에서 제일 굵은 부분, 이 부분이 가슴 둘레예요. 스몰 사이즈 같은 경우는 삼십이, 오늘은 삼십이 사이즈를 가지고 키트를 작성했습니다. 등 길이는 목 위치에서 꼬리 앞부분까지, 여기까지가 등 길이인데 수평으로 이렇게 재어주시면 되겠죠. 스몰 사이즈 같은 경우는 이십에서 이십이 사이에 있어요. 등 길이 이십, 가슴둘레 삼십이. 요 치수, 스몰 사이즈 치수를 가지고 오늘 옷을 한번 만들어 볼 텐데요. 여기 허리 둘레가 있잖아요. 멜빵은 여기 허리에 가는데 그냥 가슴 둘레 치수를 그냥 쓰시면 여밈까지 해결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가슴 둘레 치수랑 등 길이 가지고 재단을 합니다. 허리 밴드는 금방 말씀드린 대로 가슴 둘레 치수를 길이를 그냥 그대로 쓰시면 돼요. 그래서 폭은 이 센티미터를 쓸 거기 때문에 시접을 양쪽에 더하기 일 센티미터씩 하셔서 사 센티미터에 가슴 둘레 삼십이니까 여기도 양쪽에 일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 더하셔서 삼십사, 삼십사에 사 센티미터 두 장을 재단하고요. 그 다음 멜빵이에요. 여기서 목에서 꼬리까지 등 길이에서 곱하기 일 점 이 배의 길이를 쓰시면 돼요. 그 다음 멜빵은 원하는 너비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원하는 너비가 있으면 앞뒤가 있기 때문에 양쪽으로 겹이잖아요. 그럼 곱하기 이, 속에 있는 시접 더하기 이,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등 길이가 지금 이십이었기 때문에 요 멜빵은 일 점 이 배 해가지고 이십사, 이십사에 내가 원하는 멜빵 너비가 일 점 오이기 때문에 곱하기 이 더하기 이 해서 오 센티미터 너비를 사용합니다. 이렇게 두 장을 해주시고요. 자, 그럼 이제 제일 중요한 치마 공식인데요. 이 치마는 허리 둘레 있죠. 허리 둘레는 우리는 모르잖아요. 이럴 때는 그냥 가슴 둘레를 쓰시면 되고, 가슴 둘레에 일 점 오 배를 쓰시면 돼요. 그러니까 삼십이에 일 점 오 배면 길이는 사십팔. 그 다음 세로, 세로 방향에서 우리가 치마 길이가 결정되겠죠. 이 치마 길이는 등 길이의 이분의 일. 등 길이가 이십이었잖아요. 그러면 십 센티미터에서 시접을 포함 일 센티미터만 포함하셔서 더하기 일 하셔서 여기 높이는 세로는 십일 센티미터 재단해 주시면 됩니다. 계산하셔서 재단만 하시면 되니까 어려운 패턴을 그릴 필요 없이 오늘 멜빵 치마는 완성이 된답니다. 치마는 우리가 식서 방향을 생각을 하셔야 돼요. 옷이 이렇게 보면 늘어나는 푸서 방향이 있고 길이 방향을 쓸 수 있는 식서 방향이 있어요. 식서 방향이 세로 방향이 되게. 예를 들어서 바지 길이가 있다면 그 바지 길이가 세로 방향에 십일 센티미터로 재단을 하시는데, 청바지는 대부분 보면 폭이 좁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폭을 연결하는 연폭 작업을 통해서 이 치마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연결하셔서 폭을 만들어 주신 다음 길이를 적당한 길이를 자르셔서 양쪽에 이 부분을 곡선으로 날리는데요. 이유는 아이가 걸어 다니기 때문에 배 부분이 길면 여기가 쓸려서 끌려요, 바닥에. 자, 레이스는 우리가 가슴 둘레에 두 배 길이가 있으면 됩니다. 여러분들처럼 손바느질로 하실 경우는 요 레이스의 끝처리가 다 되어 있는 요런 미싱을 사용하시면 좋아요. 그리고 손바느질일 때는 그냥 감침질로 완성을 하셔도 되고 접어서 홈질을 하셔도 돼요. 이 시간에는 그냥 미싱으로 우리가 오버를 했습니다. 여러분 키트에는 오버가 다 되어서 보내졌을 거예요. 배우시다가 설명이 좀 빠르다고 생각되시면 영상을 잠깐 멈추시고 또 따라 하시고 또 플레이 하시면 돼요. 레이스를 달아 보겠습니다. 여기 오버선 있죠? 이 오버선에다가 레이스 이렇게 같이 올라오게 놓고요. 여기를 홈질로 그냥 박아주시면 돼요. 우리가 오른손잡이는 오른쪽에서부터 미싱을 하시는 게 편하겠죠? 자, 매듭을 짓는 법입니다. 바늘에 실을 끼우시고, 그러니까 바늘이 있으면 실 끝을 잡으세요. 한 겹으로 이렇게 끝을 잡으시고 십자를 만드셔서 요 십자에서 바늘에 한 번, 두 번 회전을 하셔서 여기 바늘 잡은 손에 실을 집어넣어 주시고 꼭 잡고 있고요. 바늘만 뽑아 올려서 당겨주시면 매듭이 됩니다. 다시 한번 할까요? 십자로 놓고 하나, 둘 끼워주고 바늘을 뽑아내시면 매듭이 돼요. 이렇게 해야 매듭이 깔끔하게 잘 되니까 여러분들도 따라 하세요. 자, 레이스 홈질을 합니다. 레이스 홈질은 촘촘하게 해도 되지만 그렇게까지 촘촘하지 않아도 돼요. 간격은 삼 밀리미터 정도로 해주시면 됩니다. 오버선에 따라서 쭉 해주세요. 홈질은 한 번씩 가다가 당길 수 있기 때문에 중간중간에서 박음질로 한번 떠줍니다. 그러면 여기는 안전하게 조율이 돼요. 우리가 엄마가 입던 청바지 가지고 강아지 옷을 만들게 되면 강아지들이 엄마의 향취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아해요. 자, 이렇게 레이스 다는 작업이 끝났어요. 이렇게 홈질로 그냥 쉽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에 다리미로 이렇게 다리시면 돼요. 다려주시면 반듯하게 다려지고요. 매듭을 지어 보겠습니다. 끝날 때 매듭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이렇게 바늘에 실을 두 번 감아서 고리를 만든 다음 눌러서 당겨주시면 매듭이 되고요. 지금처럼 이렇게 그냥 끝이 있는 끝매듭은 끝단에서 한 땀을 바늘로 떠요. 뜬 다음 고리에 있는 실을 한 번, 두 번 감아서 바늘을 뽑아내면 매듭이 됩니다.
이 방법이 굉장히 쉽고 재밌는데요. 그냥 한 올 뜨셔서 실은 바늘은 안 잡으셔도 돼요. 실만 한 번, 두 번 감아서 바늘을 뽑아내시면 매듭이 돼요. 그래서 잘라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치마가 완성되었어요. 자, 그 다음 멜빵인데요. 이 멜빵 끈은 우리가 오 센티미터 폭이 있는데 양쪽에서 일 센티미터를 접어서 다림질 한 다음에 또 절반을 접어서 다리셔요. 일 센티미터 다리기 위해서 일 센티미터 선을 그려서 안쪽에서 선을 그려서 이렇게 다리셔도 되지만 일 센티미터의 배수인 이 센티미터를 그려놓고 반을 접으면 쉽게 다릴 수가 있어요. 안쪽에서 우리가 이 센티미터를 그려놓은 다음에 이 센티미터 선에다가 맞추면 일 센티미터가 다려지죠. 편리하게 이렇게 다려주시면 편합니다. 그리고 반 접어서 멜빵의 요 끈 가장자리 처리법은 이렇게 홈질은 아시죠? 앞에서 뒤로, 앞으로, 뒤로, 앞으로, 뒤로 이렇게 한번 한번 떠주는 걸 홈질이라 그러고요. 이렇게 홈질을 하면 핸드메이드 느낌이 나요. 이럴 때는 실을 다른 색깔로 컬러가 있는 색상 실을 이용하면 더 멋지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홈질로 하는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 공그르기가 있어요. 공그르기는 바깥에서 바느질이 보이지 않아요. 오른쪽 한 번, 왼쪽 한 번 속으로 속으로 통과하기 때문에 공그르기 바느질은 우리가 굉장히 깔끔하게 하고 싶을 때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오른쪽 한 번, 왼쪽 한 번 속으로 속으로 통과하기 때문에 전혀 박음질이 밖에서 보이지 않아요. 하실 때 주의할 점은 오른쪽 왼쪽 넘어갈 때 나온 자리에서 바로 그 자리에서 꽂아줘야 된다는 그런 주의사항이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이제는 감침질로 완성할 수 있는데요. 감침질은 바깥에서 보이게 그냥 하는 장식 박음질이에요. 이렇게 바깥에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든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가든지 그냥 이렇게 가장자리를 칭칭칭칭 감는다고. 그래서 감침질이에요. 그 대신에 간격은 일정해야 되겠죠? 요거는 본인이 원하는 대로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멜빵이 완성되었어요. 손바느질이기 때문에 여기 뭐 색실로 자수를 놓는다든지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 멜빵이 완성되었으면 허리벨트에 멜빵을 달아야 될 텐데요. 멜빵 끈을 다는 위치가 있겠죠. 중심에서 양쪽으로 이 센티미터 띄운 자리, 스몰 사이즈는 양쪽으로 일 센티미터만 띄워주시면 되고요. 큰 강아지들은 조금 더 띄워주시면 되겠죠. 중심을 찾아야 되는데 허리밴드는 한쪽은 두 장이잖아요. 한 장은 이렇게 가로를 일 센티미터를 접어서 다림질을 해 놓으세요. 그러면 나중에 쓰기가 편하니까 일 센티미터를 접어서 다림질을 하고 반 접어서 중심을 맞추세요. 중심을 찾은 다음에 양쪽으로 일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 띄운 곳에 표시를 하셔서 여기에다가 멜빵끈을 고정을 할 텐데요. 멜빵끈을 고정할 때 이렇게 일자로 고정을 해도 물론 옷은 되겠죠. 그런데 강아지들이 보면 어깨를 향해서 여기가 이렇게 브이 라인으로 벌어지죠. 그러니까 벌어지게 하시려면 중간에서 위치 잡은 데서 살짝 이렇게 옆으로 가게, 꼭지 요 일 센티미터, 일 점 오 너비가 이렇게 사선으로 산으로 올라와서 이렇게 되게, 그래야지 얘가 올라갔을 때 이렇게 벌어지죠. 바깥쪽으로 살짝 기울여서 고정을 합니다. 핀으로 먼저 고정을 하시고, 자, 우리가 멜빵이 이렇게 배 부분에서 크로스로 되어야지 아이들이 안전해요. 크로스로 연결해 주기 위해서 중심에 있는 요 끈 두 개를 양쪽으로 꼬아서 집어넣어 주셔야 돼요. 같은 쪽이 아닌 다른 쪽으로, 반대쪽으로 꼬아서 집어넣어 주시고, 이렇게 배 부분에 등 쪽에 왼쪽에 끈은 오른쪽 배 부분으로 가서 고정시켜 주세요. 오른쪽에 끈은 왼쪽으로 가서 꼬아서 고정시켜 주시는데 역시 약간 기울게 이렇게 기울어지게 요 모양이 나와야 됩니다. 그런 다음 고정하겠습니다. 위에 선과 옆에 선을 막아서 박음질을 해줘요. 박음질이 힘드시거나 혹시나 바느질이 힘드실 때는 이렇게 홈질을 여러 번 해주셔도 돼요. 손바느질이 익숙하지 않아서 힘드실 때는 한 번 더 박아주시면 됩니다. 또 원단이 두꺼워서 이렇게 손바느질이 좀 힘들다, 그럴 때는 미싱을 사용해도 되겠죠. 미싱이 있으신 분은 미싱을 사용하셔서 만드시면 훨씬 더 큰 작품이나 이런 거 하실 때는 유용해요. 모서리를 이제 뒤집어 주시고요. 이렇게 잡고 뒤집으면 우리 허리 벨트 부분이 완성이 되었어요. 끈이 고정된 벨트 부분이 이렇게 이렇게 완성이 되었어요. 자, 그러면 요 허리 치수가 지금 완성이 되었잖아요. 그럼 이렇게 했을 때 지금 허리 부분이 완성이 되었다면 치마가 이제 여기에 주름이 잡혀야 되겠죠. 그냥 이렇게 일자로 해서 치마를 하게 되면 가슴둘레만 쓰시면 되겠죠. 가슴둘레만 사용하시면 요만한 치마가 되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연결을 하셔서 하셔도 되고, 지금 우리는 이제 조금 더 귀엽게 주름을 잡아 보겠습니다. 주름 잡는 법은 끝에서 시작을 하는데 끝에는 박음질로 한 번 더 촘촘히 해주세요. 주름을 잡을 때 따라오지 않게 하기 위해서 해주시고, 그 다음 홈질로 가는데 조금 촘촘하지 않아도 돼요. 오 밀리미터나 정도로 이렇게 오 밀리미터 정도로 홈질을 해줍니다. 잡아당길 거기 때문에요. 그냥 편안하게 홈질로 해 가시면 돼요. 위에 허리 부분에 있는 요 일자변을 시접 라인을 주고 홈질로 쭉쭉 해갑니다. 매듭 부분에서는 엉키지 않도록 조심하시고요. 네, 이렇게 잡아당기셔서 길이를 맞춰야 되겠죠. 여기 있는 허리밴드 길이에 얘가 맞도록 하는데 너무 끝에서 끝까지 하면 얘가 이렇게 돌아왔을 때 겹쳐버려요. 한 일 점 오 정도 양쪽에서 단추 여밈 정도, 우리가 똑딱이를 달 거잖아요. 그 너비 이 지름에 반지름 정도는 띄운 자리까지만 하시는데, 먼저 이렇게 실을 가지고 쭉 잡아당기셔서 실 길이부터 먼저 맞추세요. 실 길이부터 먼저 매듭으로 끊어서 더 이상 늘어남이 없도록 안전장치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주름을 골고루 잡아줍니다. 손바느질로 했기 때문에 주름은 굉장히 편해요.
이렇게 주름을 골고루 잡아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주름 잡힌 치마가 완성이 되었죠? 이렇게 이제 여기다가 고정만 하면 이제 작업이 끝나는데요. 여기가 겉면이죠. 겉면이고 우리가 여기 일 센티미터 다려놨던 곳, 여기가 겉감이에요. 그러면 요게 속감이잖아요. 속감하고 치마의 안쪽이 만나게 가운데에 중심점을 잘 맞춰주시면 더 퀄리티 높은 치마가 되겠죠. 핀으로 고정하셔서 끝에서 일 점 오 간격 띄운 자리, 이 주름이 지지 않는 이런 원단을 박으실 때는 주름이 위로 오게 놓고 박음질을 하셔야 편해요. 고운 홈질로 연결을 해줍니다. 박음질로 해주셔도 상관은 없어요. 박음질로 해주셔도 되지만 박음질 위에 또 우리가 박음질을 또 할 거기 때문에 이 첫 번째에서는 홈질로 해주면 됩니다. 홈질인데 조금 곱게 해주세요. 삼 밀리미터 이하로 촘촘하게. 청바지가 두꺼워서 두꺼운 감일 때는 그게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럴 때는 조금 전에 했던 반박음질로 한 번씩 떠주셔도 됩니다. 편안하게 해주시면 돼요. 홈질, 박음질. 주름 위에서 주름이 씹히지 않도록 주름을 골고루 잡아주면서요 해주시면 됩니다. 우리가 치마에는 이렇게 개드 주름도 있지만 이렇게 자글자글 잡는 거, 쭉 쭈글쭈글 이렇게 잡아주는 걸 개드 주름이라 그러거든요. 개드 주름을 해줘도 되고 또 아니면 외주름이나 맞주름 큼직큼직하게 그렇게 주름을 잡아주셔도 됩니다. 지금 안쪽에 달렸습니다. 여기는 지금 안쪽이에요. 그러면 이제 이 벨트 안쪽으로 치마의 시접을 다 밀어넣고 이렇게 밀어넣고 여기를 이렇게 꾹꾹꾹꾹 눌러서 다리신 다음 핀 고정을 하시고요. 이제 마지막 박음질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은 이제 장식은 공그르기로 하셔도 되고 홈질로 하셔도 되고요. 처음 박은 바느질을 잘 생각을 하셔서 그 바느질 선에 똑같이 공그르기를 해줍니다. 바깥에 이렇게 공그르기로 마무리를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 보세요. 자, 이렇게 이제 몸판은 완성이 되었어요. 그러면 입히기 위해서 우리가 여기 여밈을 처리해야 되겠죠. 이 여밈에 단추를 달아 볼 텐데요. 여러분들 키트 안에 똑딱 단추 확인하셨나요? 똑딱 단추는 이렇게 한 쌍이 있습니다. 볼록이와 오목이가 있어요. 이렇게 달 때 원리가 있겠죠. 우리가 위에 덮이는 쪽에 볼록이가 가야 되고 밑에 오목이가 가셔서 이렇게 오목이가 가게 해서 이렇게 달아주게 해줍니다. 똑딱 단추는 버튼홀 스티치로 해주셔야 돼요. 자, 버튼홀은 이렇게 똑딱 단추에 보면 여기 구멍이 있어요. 지금 천으로 얘가 감싸져서 이 구멍을 잘 안 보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송곳이나 이런 거 가지고 여기 구멍을 이렇게 다시 꽂아주시면 구멍 찾기가 바깥에서 찾기가 쉽겠죠? 그 다음에 중심 쪽에서 단추 구멍 위치로 바늘을 뽑아내시고 실은 두 겹 매듭을 합니다. 두 겹으로 매듭을 주셔서요. 바깥에서 안쪽으로 구멍 안에 집어넣고요. 오른쪽으로 회전을 시키시고 바늘을 뽑은 다음에 내 앞으로 당겨줍니다. 여기 중심축이라면 구멍이 있는 방향으로 잡아당겨 주셔야 돼요. 바깥에서 원단을 조금 떠서 구멍 안으로 바늘을 꽂아 놓고 실을 오른쪽으로 한 바퀴 돌린 다음 바늘을 뽑아서 앞쪽으로 잡아당겨 줍니다. 그러니까 옆으로 잡아당겨 주셔야지 이 부분에서 홀이 예쁘게 져요. 한 구멍당 세 번씩 해주세요. 버튼홀 스티치를 세 번씩 해주시고 그 다음 다음 구멍으로 넘어갈 때 원단 속으로 이 바느질 선에서 원단 속으로 살짝 넘어가셔서 또 해주시고요. 오른쪽 감고 잡아당겨서 중심에서 원단의 똑딱 단추에 구멍이 있는 쪽으로 이렇게 잡아당겨 주시면 됩니다. 지금 구멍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럴 때는 두 번씩 해주셔도 돼요. 튼튼하게 해주시면 세 번씩 해주셔도 되고 실 강도에 따라서 여러 번 해주시면 됩니다. 속으로 통과, 다음 구멍 오른쪽 감고 빼주시고 실이 엉키지 않도록 조심하시고요. 항상 조율을 잘 하셔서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볼록이가 완성되었고요. 볼록이를 안쪽에 달았다면 오목이는 반대쪽에 달아줍니다. 이렇게 겉쪽에 달아서 똑같이 해주시면 돼요. 똑딱 단추가 크기 때문에 구멍이 많아요. 그만큼 튼튼하겠죠? 이렇게 해서 입히면 이제 치마는 완성이 되었죠. 이렇게 등 부분에서 일자가 되면서 앞부분에서는 배 부분에서는 크로스가 되게요. 이렇게 하셔도 되고, 이제 여기 벨트 고리 아깝잖아요. 이런 거 가지고 나는 외출할 때 얘를 입히고 싶어, 산책할 때 입히고 싶으면 우리가 산책할 때는 반드시 강아지 목줄을 사용해야 되잖아요. 강아지 목줄을 사용하기 위해서 하네스 고리를 여기다가 달아줍니다. 하네스를 달 때에도 실은 튼튼하게 해주기 위해서 두 겹으로 매듭을 줍니다. 벨트 고리는 이렇게 가운데 하나를 달아주셔도 되고, 만약에 두 개가 있다면 양쪽에서 두 개를 달아주셔도 되는데, 끈 하네스로 쓰기 위해서는 그냥 하나만 다는 게 훨씬 유리합니다. 여기는 개고리를 걸어야 되기 때문에 그냥 놔두시고 양쪽으로 고정을 튼튼하게 해주세요. 뜯어지면 안 되니까 굉장히 튼튼하게 해줍니다. 나오고 들어가고. 손바느질이 의외로 강해요. 미싱은 여기가 할 수 없는 것을 손바느질은 이 부분을 몇 번이고 대박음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강하게 박을 수 있습니다. 네, 반대쪽을 하실 때는 고리를 걸 수 있게끔 살짝 볼륨감이 있게 해서 반대쪽도 똑같이 해줍니다. 네, 이렇게 우리 개고리 고리가 걸렸어요. 그러면 아이한테 입히면 되겠죠? 자, 완성되었습니다. 혹시 여기까지 수업 따라오는데 혹시 힘드신 점은 없으셨나요? 조금 힘들고 어렵지만 지구를 아끼는 마음으로 용기를 내셔서 세상에 단 하나밖에 없는 이런 작품을 만드는 일을 한다면 여러분은 분명 멋진 지구 지킴이가 될 거예요. 작품을 완성하신 다음에 인증하기가 있으니까 인증하기에 참여하셔서 선물도 받아가시고요. 여러분들의 멋진 솜씨도 자랑해주세요. 이런 강아지 옷 외에도 서울 새활용 축제에서 다양한 작품들을 만나보실 수가 있어요. 구월 삼일부터 구월 오일까지 새활용 축제가 있으니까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